You enjoy true thankfulness and true gospel. 자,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자, 은혜 받는 시간입니다. So what kind of, what time is it right now? It's the time to receive grace. 자, 은혜가 뭔가 은혜. So what is grace? 자, 은혜가 바로 영어로 grace예요. So in English, grace. 자, 히브리어로 아니 헬라어로 카리스라그래 카리스. And in Hebrew it's c a r s 카리스마 들어봤죠? You have heard the free, uh, word charisma before. 자, 이 그러면 카리스는 뭐냐? 자, 받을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고 갚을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상으로 거저 우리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물. 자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았다 이 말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 자 주님의 사랑을 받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칭찬과 격려가 격려 받았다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는 상황이 어렵고 너무 힘드는데 은혜 받았던 말은 하나님의 주신 기쁨과 위로가 있다는 말, 위로. So place, grace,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다 보니까 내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과 너그러 마음이 되어지 거야. So because I have received grace, my heart becomes soft and also generous. 그러면서 매사에 매사에 감사가 나와은혜받 받으면. And if you receive grace, you will be thankful for everything. 은혜가 없으면 불평 불만하게 되는 거죠. If you do not have grace, you will also you will always complain. 자, 은혜는 감동을 뛰어넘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야. So 그래서 그렇죠, 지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때요이 말은 뭐예요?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 칭찬과 격려와 위로를 받는 시간이에요. 내 마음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인데 은혜를 딱 받다 보니까 너그러운 마음이 되고 감사가 회복되지면서 내가 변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도 변화가 되는 거예요 so forgive, grace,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so 은혜 받으면 이것이 바로 최고의 선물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so God's grace, we do 그래서 우리는 일반, 은총도 같은 말에 일반 은총이 있어요 일반, 은총. so just grace. 자, 일반 은혜 뭐일까요? 불신자도 이거는 계속 다 받고 있어요 So general grace is what non -believers also receive. 일반 은총이 뭘까? 자, 지금 낮에 햇빛이 해. so at d a y t e there's sun. 공기. t e r e i r 또 물. w a t 이렇게 푸른 자연을 주셨 자연. and he has given us nature. 자, 이걸 바로 불신자도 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다 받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겁니다. 특별 은혜, 특별 은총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구원. And it's, um, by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 항상 은혜 충만하게 받으면서 또 여러분의 마음이 행복하고 감사하고 한 그릇 되시 바랍니다. so i pray that you will be filled with grace and also th receive thankful this 그래서 지금 보라 지금은 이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so now it's for you to receive, it's time for you to receive grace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일하는 자로서 우리는 먼저 은혜를 받아야 돼 so since we are people who works with god we have to receive grace first. 자 오늘 본문에 우리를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이렇게 말했어요 so in passage, uh, we then with God. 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뭐를 먼저 받아야 돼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게 뭐예요? 우리에게 계속 은혜를 주신데 우리가 다이 은혜를 잊어버려요. So we, he keeps on us grace, but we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임하다 보니까 이게 뭐예요? 계속 잘 되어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하게 되어져 교만. And they 그러면서 뭐든지 내 중심으로 해석하고 내 중심, 물질 중심, 이렇게 세상 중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헛되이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사모하는 사슴, 목마른 사슴처럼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시편 so like 41편 1절을 보니까 사슴이 신의 물을 찾아 갈급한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은혜를 꼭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배드립니다. 에베소서 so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됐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됐어요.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 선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에게 구원입니다. So God's is Grace and Jesus 이 성경에 마리, 마리아와 마르다가 나와요. And in the Bible, and Maria. 마르다는 일을 이것저것 너무 잘해요. Is good at She's very good at 그런데 마리아는 일보다도 예수님 발 앞에 있어가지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거를 항상 우선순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마리아도 나의 일을 도와달라고 이렇게 예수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아, 내가 많은, 일로, 많은 일을 하면서 염려하고 고 근심, 근심하지 말라 했어요. So Jesus told Martha, when you're doing other work, do not be, do not, do not worry. 몇 가지 아니면 한 가지만 해도 좋하다. So just do one thing that's enough. 그러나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다 했어요. 좋은 편. Maria has chosen the good side. 그러면서 한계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And she will not face limitation. 자, 우리는 좋은 편이 뭐예요? 먼저 우리가 은혜 받고 우리가 모든 걸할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So we have to pray, God, give me grace. 여러분, 순례자의 기도 뭡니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여러분, 자녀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 잘 부모의 뜻잘 따르고 있어요 우리 자녀들 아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우리 손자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And pray give grace to my and my 자, 우리 가장 가까운 우리 배우자 남편 부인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And the 우리 가정에, 우리 산업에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누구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And g i v e grace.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로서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달라고 우리는. 야, 이 기도 제목 붙잡고 여러분 최고로 현장에 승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누구 우리 자녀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남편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자 여러분 은혜 받으면은. 자 무명하는 자 같으나 유명한 자가 있어요. 유명한 자. So when you receive grace, it feels e e m s like you're not famous, but you are famous. 그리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근심 걱정 해야 되는데 항상 기뻐한 자 있어요. But you have to be the person who worries, but you are always happy. Instead. 또 가난은 가진 거 없고 가난한 것 같은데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안 되시 부유. So it seems like you have nothing and you look poor but you are enriching other people. 아무것도 없는 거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 있어요. So I feel it seems like you're the person who does not have anything but you have everything. 새로 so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 여러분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영육의 축복이 하나님다예비되 있습니다. So when you receive grace um you will be able to see the uh, grace prepared for you for physical body and spiritual 자, 우리는 항상 이제 은혜 복음을 은혜의 복음이라 했어요. So gospel is um grace gospel. 자, 그래서 우리는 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에게 임한 은혜 또 복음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So we have to confess the gospel that has been has 자, been upon me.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거 고백합니다. We have to confess that we have, received grace from, uh, we have received salvation with the grace of the cross 그리고 나에 나된것 지금까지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지만 나에 나된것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so by the grace of God I am what I am 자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so everything that I have enjoyed i s not natural but it's grace 자 우리 옆에 자녀가 건강하고 또 우리 부인이 건강하고 우리 가정이 이렇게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우리 고백합니다 자 주의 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은혜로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은혜를 주셔야 주의 일을 할수 있습니다. 우리 고백입니다. So we have to e grace to do God's work. 자, 그래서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So without any effort, receiving grace is gospel. 자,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4절 이 바울의 고백이 나와요. So when we look at Acts chapter 20 verse s 24 it's Paul's confession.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 그, 그리스도께 받은 은혜의 사명 일을 했어요. 은혜의 복음. So I I put no value on my life and if only at the end of it I may see the work complete which I was given to me by the Lord Jesus. 자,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있어요. And it's to be a witness of good news of the grace of God. 우리가 언약도 은혜 언약 있고 행언약이 있어요. So there is covenant, grace covenant, and also repenting covenant. 자이 복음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이 복음을 누리면서 우리가 은혜 받고 모든 거할수 있도록 합니다. So with grace gospel, we should receive grace and do everything within it. 시편 사십편 이십절 하나님의 은혜 또 사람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하나님의 은혜 또 사람이 나에게 베풀어진 그 은혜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어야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보답하려고 성전건축도 늘 기도했어요 so so um, 또이다이은 자기한테 한번 은혜 주면 그거못 잊고 꼭 보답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지도자는 하나님 은혜에 내가 은혜 한번 받은 사람에게 도움받고 은혜 받았으면 늘 감사하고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집니다 so leaders, the, um, 자 오늘 중요한 아, 우리 렘넌트들 아, 무슨 발표죠? 아, 예배 인도자 자격증 발표회가 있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so let's pray. 자 우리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여, 구원의 축복을 누릴 때가 되게 하소서. 임만누엘 감사 기록과 공의로, 시공간 초월과 사탄의 접근 금지와 내 몸의 독서 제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배우자와 자녀와 산업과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칭찬과 격려가 채워지고, 부드럽고 감사와 기쁜 마음과 사람이 변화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의 은혜, 사람의 은혜를 깨닫고 보답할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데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 종일 책으로 은혜 받고, 또 하나님 자녀의 구원의 축복을 책으로 누리고, 또 현장에서 전달되어질 만큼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28장 찬양하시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헌금위원은 이헌주 지명환 랩런트입니다.

우리 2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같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6장 2절 한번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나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이 축복의 말씀을 또 언약으로 꼭꼭 새기면서 오늘, 오늘은 우리 러런트들이또 최고의 예배 인도자, 또 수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또 내가 지금까지 예배 인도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하고 나와서 고백하는 시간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랩넌트들이 은혜를 풍성하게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나님 혹시나 내가 떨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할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고 우리 같이 나와서 이 언약의 말씀을 같이 한번 또 고백하면서 지금까지 준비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또 우리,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서 고백합니다. 자 우리 랩런트들 시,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요. 우리 랩런트들 우리 초등부 랩런트들 빨리 나와주세요.